스미스 위글스워스 일화 1 나의 종이 하라는 대로 하여라. 스미스 위글스워스가 영국 국교회에 속한 어느 목사님 집에 머무르면서 경험한 간증입니다. 그 목사님은 두 인조다리를 차고 다녔습니다. 당시의 인조다리는 지금의 것과 같이 그렇게 세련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화 중에 위글스워스는 갑자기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목사님, 내일 아침에 구두가게에 가서 새 구두 한 켤레를 맞춰 신으십시오. 위글스워스가 신유 사역을 감당할 때에는 때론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야기를 꺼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은 위글스워스가 혹시 농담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이 모든 대화를 다 마치고 잠자러 각자의 방으로 들어간 후 목사님도 그의 방에 들어가셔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나의 종이 하라는 대로 하여라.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이 목사님은 그날 밤 두근거리는 가슴 때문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시내로 갔습니다. 그리고 신발 가게가 문을 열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주인이 도착해서 영업을 시작하기 위해 가게 문을 열자마자 들어가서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때 직원이 다가와서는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구두 한 켤레만 주시겠습니까? 그때의 가게 주인이 그의 발을 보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이 상태에선 저희들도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아무튼 됐어요. 내가 여기 온 것은 새 구두 한 켤레를 사러 온 거니까 치수는 8이고요. 색깔은 검정색으로 주세요. 직원은 목사님의 요청대로 구두를 찾으러 갔습니다. 몇 분 뒤에 주인은 그가 요구한 구두를 건네주었습니다. 구두를 받아든 목사님은 오른쪽 인조발 끝을 구두 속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때 참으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조발과 다리가 갑자기 진짜 사람의 발과 다리로 되어버린 것입니다. 똑같은 현상이 다른 쪽 다리에도 일어났습니다. 그는 그 가게를 걸어서 나갔습니다. 새 구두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새 두 다리를 가지고 말입니다. 그러나 위글스워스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그는 종종 이러한 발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부러진 뼈를 고치는 것이나 없는 다리를 만드시는 것이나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